그립, 스탠스, 셋업 이 세 가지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배울 거예요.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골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의 첫 수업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여러분한테 가장 기초적인 첫 수업을 진행해 드릴게요. 골프 치러 왔을 때 가장 첫 수업, 첫날 뭘 할까요? 일단 골프채를 어떻게 잡는지부터 배워 나가겠죠? 어떻게 잡는지를 저희가 이제 그립을 잡는다고 얘기를 해요. 항상 그립 잡아 보실게요. 그립 잡는 연습해 보실게요. 이런 얘기를 계속 들으실 거고, 골프채 잡는 거는 그냥 그립이라고 하고, 또 한 가지 이 골프채를 잡는 부분을 그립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익숙치가 않으면 조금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그립 잡는 방법을 배우고 나면 어떻게 공에 준비 자세를 서는지 얘기를 할 건데, 이 준비 자세를 저희가 준비 자세 이렇게 길게 얘기하지 않고 셋업 해볼게요, 어드레스 해볼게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셋업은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는 단어기도 하고 다른 운동을 할 때 준비 자세를 셋업이라고도 하는데, 어드레스는 좀 익숙치 않을 거예요. 근데 어드레스도 셋업 못지않게 저희가 많이 쓰는 단어니까 그 부분은 잘 기억을 해두시고, 또 첫날 또 중요하게 많이 듣는 단어가 있어요. 그건 바로 스탠스라는 단어인데요. 스탠스는 내가 골프 스윙을 하려고 어떻게 발을 벌려서 서는지, 이 발 서는 거를 스탠스라고 해요. 스탠스를 좁게 선다라고 하면은 내가 일상적으로 쓰는 발 간격보다 좀 좁게 서는 거고, 스탠스를 넓게 선다고 하면 스탠스를 이렇게 넓게 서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내가 서는지, 스탠스, 몸을 어떻게 기울여서 자세를 취하는지가 이제 셋업, 어드레스, 골프채를 잡는 거를 그립, 그립, 스탠스, 셋업 이 세 가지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배울 거예요. 왜냐면 이 부분이 익숙치 않아서 공 하나 치는데 보통 준비 자세가 10초, 20초를 넘어가 버리면 우리가 연습을 하면서 허리도 너무 아프고 그만큼 진도가 더뎌질 수 있으니까 그립, 스탠스, 셋업은 처음 몇 번 수업을 듣고 좀 빠르게 빠르게 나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복습을 해서 몸에 기억이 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스탠스는 비교적 쉬운데 그립하고 셋업은 내가 꼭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뿐만 아니고 중급자 그리고 상급자가 될 때도 계속해서 갈고 닦아야 하는 기본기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제대로 배워두시는 게 좋겠죠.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왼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연결해 가서 제대로 한번 보시고요. 일단 그립을 잡을 때는 항상 리드할 손부터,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잡이 스윙을 할 때는 왼손이 좀 더 내 몸 쪽으로 위쪽으로 잡혀요. 그래서 왼손을 항상 먼저 잡아주셔야지 오른손이 위에서 약간 겹쳐 잡는데 전부 겹쳐 잡는 건 아니고 오른손으로 오른손 새끼손가락으로 왼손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덮어주던지 아니면 고리를 걸어주던지 이거는 나한테 조금 더 편한 방식으로 해도 되는 거고 둘 중에 꼭 정답은 없어요. 두 가지 다 많이들 하는 그립이니까 둘 중에 하나 그립을 찾으시고 이렇게 잡는데 여기서 제일 많이 실수하는 거는 그냥 버스 손잡이 잡듯이 이렇게 손을 동글려 잡는 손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골프 칠 때 이렇게 둥글게 잡아버리면 우리가 손목을 나중에 꺾기가 힘들어져요. 손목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뜻이겠죠. 손등 뒤로 제껴줘서 손바닥 늘려주는 스트레칭 많이 해주셔야 되고 둥그런 손보다는 약간 이 너클이라고 불리는 손가락이 시작되는 지점이 있어요. 이 지점이 살짝 눌리는 느낌, 이런 손을 미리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그립 잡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지실 거예요. 그립까지 끝냈으면 이제 셋업을 서주실 텐데 셋업은 좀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허공에 있는 공을 치는 게 아니고 바닥에 가만히 있는 공을 치는 거기 때문에 그립을 잡고 이 골프채 헤드를 바닥으로 내려주려면 그냥 이렇게 내리면 잘 안 내려가겠죠. 아니면 골프채와 내 몸이 너무 가까워진다던가. 그래서 골프채 그립을 잡고 나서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 주세요. 자, 내 꼬리뼈부터 하늘을 살짝 바라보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 고관절을 다 앞으로 접어줄게요. 앞으로 접어주고 손은 어깨에 그대로 매달린 상태로 두시고 이때 무릎이 너무 펴 있으면 힘이 들어가서 고관절을 회전을 해줄 수 없으니까 무릎에도 힘을 조금만 툭 풀어줄게요. 무릎은 많이 접는 부분은 아니에요. 무릎은 그냥 힘만 살짝 풀어준 자세로. 자, 그래서 반복을 하고 나면 그립을 잡고 내 꼬리뼈를 하늘로 보내주고 무릎에 힘을 툭 풀어서 손이 어깨 밑에 매달려 있게. 그리고 스탠스는 나중에 클럽에 따라서 조금씩 넓이가 바뀌긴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는 내가 섰을 때 제일 밸런스를 잘 잡을 수 있는 게 나한테 제일 맞는 스탠스 넓이니까 우리 골반 넓이보다는 조금만 더 넓게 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반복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립 잡고 셋업, 꼬리뼈 하늘로 올리면서 골프채를 같이 내려주면 셋업하는 게 조금 더 기억이 잘 나실 거예요. 무릎 힘 빼고 제일 마지막 체크해야 되는 게 손이 어깨 밑에 매달려 있는지 아니면 손이 너무 앞으로 나가 있는지 손이 너무 몸쪽으로 있는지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 그립, 셋업, 스탠스 계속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이제 골프 스윙을 배울 기초 단계는 끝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한동안은 골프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제로 그분들을 풀스윙까지 가기까지 어떤 레슨을 하는지 자세하게 포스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우리는 다음 레슨에서 만나요.